위쪽은 파란색, 아래쪽은 빨간색으로 정말 화려한 예, 아케이드의 모습을 하고 있고 너무 이쁩니다. 집안 어디에 두어도 디스플레이용으로도 예, 포인트를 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걸릴 게 없었는데? 오오오, 왜 이래. 기다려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키덜튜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예, 저의 첫 번째 판타지사 조립 제품은 아니지만 정식 리뷰 일 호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 라이브 편집으로 해가지고 판타지사의 뽀빠이배를 한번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정말 인상이 깊었거든요. 이 제품은 사실 그 제품보다는 앞서 나온 제품입니다. 뽀빠이배가 더 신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겠고, 우리 키덜이 분들에게는 정말 익숙한 게임이죠. Metal Slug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 멀리 바다 건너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은 판타지사에서 협찬을 통해서 제작되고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제가 이 제품을 조립하고 완성한 다음에 감상하면서 느꼈던 사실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제품 소개를 해드리자면 세트 넘버는 팔육이삼일이고요. 제품명은 Metal Slug Neogeo. 피스 수가 이게 정확히 나와 있진 않는데 대략 한 천 피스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피규어가 게임에 등장했던 네 기의 캐릭터, 그러니까 총 네 개의 미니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고요. 가격은 사실 이게 국내에 정식 발매된 제품이 아니라 정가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겠지만 현재 시세로 봤을 때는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예, 배송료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완성 후의 크기는 폭이 이십사 센티미터, 높이도 비슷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깊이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의 제품으로 그렇게 크지도 또 그렇게 작지도 않은, 조립한 다음에 어딘가에 디스플레이 했을 때 크게 부담되지 않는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에스엔케이에서 Metal Slug 발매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하고요. 참 제가 어릴 적에 학생 때 오락실에 들려서 킹오파나 Metal Slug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이십오 주년이라고 하니까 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세월이 정말 빠르다 이런 <laughs> 생각을 들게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그 당시 레트로풍 아케이드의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천구백구십 년도에 등장한 네오지오 엠브이에스 기기의 디자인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국내는 대부분 이제 뭐 물류 비용도 있기 때문에 그걸 통째로는 못 들여오고 기판만 들여와서 그런지 겉모습이 솔직히 저희가 오락실에 갔을 때는 이렇게 멋스러운 기기들은 없었거든요. 그냥 흰색 플라스틱에 뭐 아시죠 여러분? 그런 거였는데, 키덜튜브 채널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중국 브릭 리뷰도 하고 있거든요. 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제품들이나 되게 큼직큼직한 대장급 제품들이 나오면은 리뷰를 간간히 하고 있는데, 많은 대륙 브릭들 중에서도 제가 몇몇 회사들을 여러분들께 자주 언급해 드렸을 거예요. 그 회사들을 제가 사실 언급하는 이유는 품질도 품질이지만 슬슬 진짜 정식 라이센스 계약을 맺고 어, 제품을 만들어낸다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역시 이 제품도 에스엔케이와 정식 라이센스 체결이 된 제품이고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IP 관련된 제품들이 나올 때는 이 라이센스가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이런 부분에서 에스엔케이와 정식적으로 협업을 맺고 진행하고 있다는 점, 아, 일단은 매우 칭찬해 줄 부분이다. 서론이 길었는데 어찌됐건 제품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요, 요 버튼 부분입니다. 여기 스틱도 있고 버튼도 네 개가 있는데, 일단은 노란색, 파란색 버튼은 가짜입니다. 더미 버튼이에요. 눌리질 않는데 이 빨간색과 초록색 버튼은 눌리거든요. 근데 빨간색은 누르면 뭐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짠 하고, Metal Slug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포로로 잡혀있죠. 좀 거지 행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전쟁 포로로 잡혀있는, 예, 아군인데 그 포로를 구출해 줄 때마다 무기 같은 걸 드랍합니다. 거기서 이제 가장 먼저 얻을 수 있는 무기죠. H자가 쓰여져 있는 heavy machine gun입니다. Heavy machine gun 막 이러면서. 그리고 이 초록색은 누르면 이 옆쪽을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 옆쪽이 기관총과 그 적 탱크의 모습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건 실제 아케이드 머신과는 전혀 상관없고 이 제품에서 심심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 놓은 건데, 이 파란 버튼을 누르면 얘가 따당, 그러니까 우리 이 기관총이 발사되는 모습을 해요. 이 위에 적군 탱크를 향해서 포를 발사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고무 브릭을 이용해 가지고 눌러, 버튼이 눌렀다 올라왔다 눌렀다 올라왔다 이런 식으로 잘 구동이 되고 있고요. 이 제품에 이렇게 코인이 하나, 금색 판타지 코인이 들어있는데 얘를 여기다가 넣을 수 있어요. 넣어서 뭐가 이렇게 게임이 시작되거나 이런 효과음이 나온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딸캉 들어가니까 기분만 내는 거예요. 들어갈 수 있게 돼 있고, 이쪽 옆에 이 또 반대쪽 측면에서 이렇게 열면은 방금 넣었던 코인을 회수해서 다시 이렇게 무한 반복해서 <laughs> 넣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그냥 이거는 그냥 재미용이지 실제로 뭐 어떤 기믹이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가장 포인트는 사실은 이 기믹입니다. 요거예요, 요거. 여기 지금 스틱이 아래로 향해 있는데 얘를 위로 올리면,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여러분. 깜짝. 자, 정. 오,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싶죠, 여러분? 지금 이 안쪽, 어, 이 아케이드 머신 안쪽에 방금 전까지는 캐릭터 선택 화면이, 캐릭터 선택 화면에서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스틱을 위로 딱 올리면 촥 해가지고, 우리 이거는 이제 게임을 안 해보신 분들은 살짝 공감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탈 것이죠, 탈 것. 얘가 메탈 슬러그인가 이름이 그럴 거예요. 하여튼간 여기 타가지고 막 눈여겨보셔야 될 건 지금 이 녀석도 있지만 이 뒤쪽의 배경 잘 보세요. 뒤쪽의 배경이 쓱 돌아가요. 지금 여기 네 명의 캐릭터가 배경으로 보인다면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면 사막 배경? 어, 사막 배경에 요런 지금 보스가 보이시죠? 이쪽에, 이쪽에 보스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때리고 있는 거야. 그 모습을 게임의 한 장면을 만들어 놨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뒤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가 했어. 뭔가 했는데 얘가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놨던 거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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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니다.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표현이 돼 있다. 그리고 이 안쪽 그 메탈 슬러그도 너무 이게 대충 만들었을 것 같지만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이 안쪽에 무한궤도도 고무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디테일이 상당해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다. 첫 번째로 버튼 알아봤고, 두 번째로는 요 동전 넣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틱, 메인 기믹이죠. 마지막 특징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파란색, 흰색, 빨간색 삼백육십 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 이루어져 있는 이 아케이드 본연의 디자인이 예, 상당히 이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진짜 뭐 네오지오 팬분들이라면 하나 정도 조립해서 이렇게 책상 위에 내비둬도 옛날 추억도 돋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 제품에도 뭐 당연히 없진 않습니다. 첫 번째는 스티커입니다. 뭐 스티커는 저는 뭐 어디서든 단점으로 지적할 건데, 다만 요거는 조금 결이 다르긴 합니다. 요 스티커가 <laughs> 여러분, 스티커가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레고의 스티커는 아니에요. 솔직히. 어, 진짜 크고 얇은 그 플라스틱, 여러분 책받침 아시죠? 그 정도의 얇은 플라스틱을 잘라서 인쇄하고 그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느낌? 실제로도 쓰리엠이라고 붙어 있거든요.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레고의 스티커는 아니에요. 여기 네오지오도 옆에 보면은 이 스티커가 두꺼워가지고 툭 튀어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애매합니다. 뭐라고 표현하긴 애매하지만 어찌됐건 얘네를 이제 잠시 분해한다거나 했을 때 얘네가 지금 여러 블록들을 먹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찌됐건 뭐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영상 시작했을 때 살짝 언급했던 건데 이게 뽀빠이배나 다른 제품들보다 조금 일찍 나왔어요. 이게 최신 제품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리뷰는 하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저 뽀빠이 배보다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이 조립이라던가 내구성, 특히 요 이 스틱 부분은 이거 안에가 무거워서 그런지 좀 조심히 조작을 해야 돼요. 잘 안 돌아갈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또 왜 걸릴 게 없었는데? 어어어. 마지막으로 이 뒤에 배경이 돌아가는 거는 너무 좋은데 이 배경이 이런 식으로 세 장의 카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완벽하게 잡고 있지 않다는 점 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네가 좀 헐렁헐렁 하거든요. 이 밑에 그냥 여기 지금 살짝 홈 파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사이에다 이런 식으로 꼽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요거는 조금 개선할 방법이 있지 않았나, 아니면은 이 위쪽에도 위아래 동시에 잡아가지고 깔끔하게 딱딱 떨어지면서 돌아갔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얘가 이렇게 살짝살짝 흔들려 가지고 옆에 막 부딪힐 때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음, 아쉬워요.
총평입니다. 중국 브릭들 전부는 아니에요. 몇몇 회사들이 그래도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하려고 노력하는 흔적들이 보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회사가 이번 판타지사가 아닐까 합니다. 물론 아직 레고 대비 뭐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아직 품질이 좋다 한들 레고 대비 아직은 백 퍼센트 올라오지 못한 거는 확실합니다. 인정합니다. 하지만 후발주자들인 만큼 공격적인 이런 콜라보레이션이나 뭐 밀리터리 좋아하시는 분들, 레고는 절대 밀리터리 안 만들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레고사에서 만족할 수 없는 부분들은 완벽하진 않지만 조금씩은 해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는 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판타지사의 Metal Slug 네오지오 어떠셨나요? 댓글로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이번 키덜튜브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어, 댓글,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